성토요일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무덤에 계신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성토요일과 부활주일 사이의 밤에 성대한 부활 성야제를 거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성토요일 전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성토요일은 성서에 나오는 종들의 비유에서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밤입니다. 복음에서 권유한 대로 초대교회 때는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는 상태로 이 밤을 기념했었다고 하는데요. 모든 전례는 밤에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해가 지기 전에 예식을 시작해서는 안 되고요. 다음 날이 밝기 전에는 마쳐야 된다고 합니다. 부활성야제는 시대에 따라 여러 가지 변화와 수정을 거쳐왔지만 기본적인 바탕은 같습니다. 로마 전례력에 따르면 이날 사제는 백색 제의를 입고 성당 밖에서 새 불을 축성하고 새로 마련된 부활초의 십자가, 알파와 오메가, 그리고 그 해의 연수를 표시하고 다섯 개의 구멍에 향덩이를 하나씩 순서대로 꽂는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몸에 난 다섯 개의 상처, 즉 오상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 불에서 부활초에 불을 켠 다음 부제나 사제는 불이 켜진 부활초를 들고 모든 불이 꺼진 캄캄한 성당 안으로 행렬해서 들어갑니다. 사제는 부활초를 사제석 중앙이나 독서대 옆에 마련된 촛대에 세우고 분향하는데요. 모든 신자가 촛불을 들고 서 있는 가운데 부제가 부활 찬송을 노래함으로써 빛의 예식이 끝난다고 합니다. 다음은 말씀 전례인데요. 독서 봉독 후 성대한 알렐루야를 노래하고 부활에 대한 복음이 봉독됩니다. 그리고 성수를 축성하고 집전 사제의 질문에 답함으로써 신자들은 세례성사의 서약을 갱신하고요. 사제는 새로 축성된 성수를 신자들에게 뿌려 강복해줍니다. 이어서 성찬의 전례가 거행되고 모든 예절은 끝난다고 합니다.
성토요일 부활 성야제로 부활 시기가 시작됩니다. 우리 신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순시기 동안 진정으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부활의 기쁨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